그래서 지금 중국 고대사를 흔히 말할 때 하은주 3대라고 이렇게 설명하는데, 특히 지금 현대 중국에도 큰 영향을 주는 것들은 주나라 시대의 그 예약제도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그 사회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가를 지금 쭉 설명하고 있는데, 흔히 이제 상나라 시대 때 하면 그 이제 은상이라고 말하는데, 기원전 17세기에서 기원전 12세기, 그러면 12세기 이후로는 주대의 이제 문화가 됩니다. 그래서 사회적 특징이 뭔가 그랬을 때 상나라 같은 경우는 씨족제 사회, 그 다음에 주나라 같은 경우는 노예제 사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이제 학자들의 관점은 좀 약간 다른 면들이 있고요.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 철학 공부하는데 특별하게 이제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 그 48쪽에 지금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이 쭉 기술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주나라가 이 하은주 했을 때 앞 시간에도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은주 교체기라고 해서 주나라가 성립되면서 궤가 바뀌고 그 사회를 통치하는 기본 사유방식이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뭐냐면 이제 그 이론에 이제 왕구규가 얘기하는 거, 이게 적자 상속제입니다. 그래서 여성적인 가치관념, 규범들이 주나라로 이렇게 바뀌면서 남성적인 질서로 바뀌고, 그 다음에 적자, 정실과 이제 후 첩이 있을 때 정실의 자식 중에서 이제 장자가 그 계통을 이어받는 그런 전통이 세워졌습니다. 그때가 이제 주나라입니다. 거기에 대한 설명들이 여기 보시면 뭐 꾸어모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광말약이 이제 써놓은 글도 소개되어 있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들은 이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종법제, 대종과 소종으로 이렇게 나눠져서 장자, 큰아들을 중심으로 해서 순차적으로 이렇게 쭉 이어지고 또 그런 방식으로 천하를 지배합니다. 이게 중국인들이 이제 옛날 그 주나라에 세워진 하나의 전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48쪽의 아랫부분에 보시면 이제 분봉제로 돼 있다 했는데, 주나라가 세워지면서 대종과 소종으로 나눠지고 소종들은 다시 제후로 세우고, 대종의 첫 번째가 천자 역할을 한다면 둘째 아들, 셋째 아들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같은 혈연 집단, 그 희성 집안이에요, 주나라는. 거기에서 둘째, 셋째 이런 아들들은 이제 제후로 세워지고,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주나라가 세워지면서 주나라 건국에 공이 있던 이성족들, 그 주나라의 희성하고 다른 성을 가진 종족들도 제후로 세워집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이제 이 강태공이. 강태공이는 강족으로 제나라의 제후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자들 연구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이 주나라 초기의 국가 수가 뭐 75개 국가에서 뭐 140개 국가 이런 정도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나라들이 서주시대에서 동주시대로 넘어가면서 점차 제후국들 사이, 천자는 물론 이제 중심에 있긴 하지만 제후국들 사이에서 서로 힘을 통해서 지배하려고 하는 것, 통합하려고 하는 그런 전쟁들이 발생하게 되죠. 그걸 우리가 춘추전국시대라고 그럽니다. 근데 우선 먼저 교재 49쪽에 있는 상나라 인민의 제에 대한 숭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를 숭배하는 것이 상대 문화입니다. 서양에서 oh my God 했을 때 그런 거 上帝라고 하는데, 제를 갖다 숭배하는 것이 은나라, 상나라 시대 때 기본 어떤 종교적 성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여기 이제 49쪽에 보시면 점복, 그래서 그 점치는 것들, 그 유적들이 많이 나왔죠. 19세기에 나온 것들인데, 초반 자료들인데, 거기에 이제 점치는 내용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 이 중국인들의 이제 이 시대에는 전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전통적인 어떤 종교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그 점을 쳐서 조상신이나 또는 옛날에 그 천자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죽으면 다 신이 됩니다. 그 사람들에게 점을 쳐서 정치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게 다 주역에 나와요. 그래서 뒷장에도 여기 동작빈 선생의 글을 이렇게 소개해 놨는데, 뭐 비가 내립니까 내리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들, 또는 전쟁을 하게 되면 언제 누구와 전쟁을 하게 되는데 그 전쟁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게 돼요. 점치는 사람을 정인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정인의 그 점치는 내용을 그 귀갑이죠. 거북이 이렇게 배껍질이에요. 등껍질이 아니고 배껍질에 구멍을 내 가지고 그걸 불 위에 달굽니다. 근데 그 먼저 그 배껍질 위에다 글을 써요. 질문의 내용을 쓰고 점치는 사람 정인의 이름을 쓰고 황제 이제 천자의 이제 이름 뭐 관련된 사람들이 쭉 쓰고 불에 달구면 그게 금이 가는데 그 금이 가는 모양을 보고서 점을 쳐요. 그래서 미래가 어떻게 되겠는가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주로 그 은나라 이렇게 종족의 신에 가깝다라고 하면 뒤에 이렇게 우리 책의 51쪽에 보시면 주 인민의 천에 대한 의식이 이렇게 됐잖아요. 제를 이렇게 숭배하던 것에서 이렇게 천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요즘 보는 것이 뭐냐면 천명 이런 말이죠. 근데 여기 이제 차이들이 뭐냐면 은나라가 이렇게 은나라에서 말하는 제라는 것이 종족의 신에 가깝다 보니까 그들이 잘하냐 잘못하냐에 상관없이 그들이 믿고 따르는 신은 그들을 항상 도와줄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와 달리 주나라에 오면서 이 사유방식이 많이 바뀐 게 뭐냐면 이 천명이 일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천명이 변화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 천명을 잘 따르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하는가? 덕을 닦아야 돼요.
그러니까 천자가 아무리 그 천자의 지위를 얻었다라고 하더라도 천자로서의 덕을 닦지 않으면 천명이 바뀌어 버립니다. 이걸 혁명이라고 불러요, 주역에서는. 그래서 천명이 바뀌면 그 천자의 권위, 그 천자가 세운 나라의 운명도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많은 차이예요. 그래서 여기 51쪽에 보시면 이제 주로 이제 곽말약 선생의 글들을 쭉 써놨는데 인민이 만들어냈다 하는데 뭐 그런 면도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주나라를 지배하는 집단, 통치 집단이 천명이라는 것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인민들에게 또는 백성들에게 그것을 강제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억지로 강제한다 해서 모든 것이 받아들이진 않지만 어쨌든 그런 양 측면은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러면 천명을 통해서 천을 통해서 이해하고자 하는 것들이 뭔가, 여기 지금 덕이라고 했는데 하늘의 뜻을 어떻게 이해할 건가? 첫 번째가 이런 문제. 그랬을 때 덕으로서 하늘의 뜻을 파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이 나에게 어떤 징벌을 내리거나 어떤 보답을 주던 그것은 내가 어떤 덕을 닦고 백성들에게 어떤 정치를 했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을 근데 또 하나 파악한 게 뭐냐면 이 하늘의 뜻을 어디로부터 파악할 수 있는가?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이 천자가 하늘의 뜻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의 덕을 닦아야 하고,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이게 내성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그러면 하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려면 백성들이 무엇을 원하는가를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하늘의 뜻은 백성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된다라고 이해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대인들이 이렇게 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천이 어떤 의미인가, 뭐 의리천이다, 뭐 자연천이다, 이런 설명들도 하고 그러는데, 결국 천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이런 뜻이고, 첫 번째가 이렇게 뭡니까? 의미 있는 행위. 왜 이런 것들을 중요시하냐면, 이렇게 전쟁하는 것과 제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할 때 어떻게 되는가? 하늘이 나를 도움을 줄 수 있는가 없는가? 이런 것들 이해할 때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그게 이제 우리 책에 보시면 덕의 관념 이렇게 돼 있잖아요. 덕의 관념 시경의 내용들이 이제 끄트리 부분에 이렇게 쭉 써 있는데, 천생 증민하시니 하늘이 여러 백성을 내시니 이렇게 쭉 돼 있잖아요. 이것이 바로 이제 그 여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군주가 할 일은 뭐냐? 여기 짝 배자예요. 뭐 배필할 때 이 글자를 쓰는데 이덕 배천, 덕으로서 하늘에 짝하다, 하늘의 뜻을 이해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늘이 어떤 뜻을 나에게 내리는가, 천자가 이해하려면 자기 내면의 덕을 닦아서 반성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상서 같은 데 보시면 되고, 시경에도 그런 것들 나오고, 그렇게 했을 때 바로 하늘의 뜻은 백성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된다. 그래서 백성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이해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뭐냐면, 이 주대 사람들이 왜 이렇게 생각했는가? 이 천이라는 것이 이게 자연과 인사를 모두 담당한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방금 얘기한 것처럼 덕으로서 하늘에 짝한다, 하늘의 뜻을 이해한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하늘의 뜻은 백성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된다라고 하면, 결국 천자가 이 천명을 따르지 않고 폭력을 행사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자연에 이렇게 인사가 됐든지 자연이 됐든지 여기에다가 이렇게 재해가 발생해요. 그래서 옛날 고대인들은 지진이 나거나 무슨 역병이 돌거나 그러게 되면 군주가 덕이 없어서 그런다. 군주가 하늘의 뜻, 천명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군주에게 매우 큰 책임을 지우게 됩니다. 그 주나라 이전에는 예를 들어서 제왕, 왕 노릇 하는 사람이 정치를 잘못하고 이렇게 국가에 어떤 혼란스러운 일들이 발생하면 제왕을 죽여버렸어요.
그거는 제왕에게 매우 막중한 책무를 이렇게 부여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 이면에 뭐가 있냐면 하늘이 자연과 인사, 이 세상에 대해서 끊임없이 재해하고 반대되게 이제 복도 줄 수 있죠. 바른 정치라면 복을 주고 잘못된 정치라면 벌을 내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자의 역할은 군주가 천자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에 따라서 나라가 멸망할 수도 있고 생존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비슷해요. 물론 이제 시대가 다르긴 하지만 정치하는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이 정치를 바르게 잘해야지 잘못하게 되면 국가가 흔들립니다. 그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의지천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의지를 가지고 있는 천이다라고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말씀드린 것이 52쪽에 보시면 명덕, 경덕 이렇게 됐죠. 밝은 덕 또는 자기 내면에 있는 덕을 밝히다 이렇게 해도 될 텐데, 경덕, 덕을 공경하다. 덕행을 밝혀라 이렇게 해석되어 있네요. 우리 책에는 근신하여 덕을 행하라 이렇게 된다. 철라이의 이제 진례 선생의 글에 이제 인용되어 있는데 정치 도덕이에요. 그래서 주왕조의 업적을 쌓은 문왕이 명덕 신벌이라, 덕을 밝히고 이제 벌을 내릴 때는 신중했다 그런 뜻인데, 그러니까 문왕 무왕이 은나라를 칠 때도 하은주의 이제 은나라 그 전 왕조 시대의 천자가 바른 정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천명을 받아서 저 나라를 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것들도 하늘의 뜻, 하늘의 의지를 갖다 따르는 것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그 하늘이 이를 알고 상을 명망하게 하고 국가 인민을 다스리는 권력을 주었다. 문왕이 이제 그 천하를 그 은나라를 치고 주나라를 세울 때에도 나는 천명을 받아서 국가를 세웠다라는 그런 자기 정당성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도덕적 개념, 여기 이제 그 천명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제 이게 이제 위험성도 있어요. 이게 종교적 관념인데 이거는 논증이 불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정치가들이 이렇게 했을 때 폭력을 정당화할 수 있는 위험성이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이 여기 보시면 도덕적 개념은 주무왕이 천명을 받아 상을 무력으로 정벌했다는 사실을 정당화한다. 지금 현대 사회에서도 독재자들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물론 지금은 무슨 천명 얘기할 수는 없지만 마치 폭력을 쓰고 독재를 하면서 국민의 지지를 받아서 그렇게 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독재, 뭐 여러분들 히틀러나 뭐 이런 독재자들도 인민으로부터 지지를 받고 한다는 형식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계 모든 독재자들이. 근데 이 문왕과 무왕이 무력을 통해서 은나라를 치는 과정도 유학의 논리로 말하면 하극상이에요. 제후가 천자를 쳤거든요. 그렇지만 그것을 문왕과 무왕은 지금 여기 글에 있는 것처럼 나는 천명을 받아서 저 폭력을 행사하는 은나라 왕을 쳤다. 그는 왕이 아니다. 맹자도 그런 말 있잖아요. 폭력을 쓰는 사람, 패자들, 폭력을 쓰고 하는 거, 그런 사람들은 필부지 군주고 천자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잘못하면 자신들이 쓰는 폭력을 정당화하는 거. 앞에가 폭력을 쓰는데 나도 거기에 따라서 폭력으로서 이렇게 한다. 그러나 나는 천명을 받았기 때문에 옳은 일을 했다. 이런 식으로 정당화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뭡니까, 여기 뭐 외국 학자의 글도 있지만 쇼니시라는 분의 글을 여기 소개해 놨어요. 주나라가 상나라를 극복한, 치고 이긴 거예요. 새로운 증거물인데 잔인한 살육자로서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흔히 유가의 도통설을 보면 문왕, 요순, 우탕, 문왕, 무왕, 주공, 뭐 공자 해가지고 유가의 도통을 이어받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한나라 때 나온 건데 불교를 모방해서 나왔는데 여기 이 서양학자의 글처럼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은 뭐냐면 언제나 새로운 왕조가 세워질 때 보면 대부분이 폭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게 인간 역사의 아이러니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예요. 이렇게 유가를 이해할 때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유학, 유학에서 말하는 이상이 있어요. 거기에서 말하는 유학의 모습하고 지난 인간의 역사, 중국 역사에서 흘러왔을 때 실제적으로 유학을 통해서 통치되는 현실 사회가 어떤 모습이었는가, 이건 달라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상적인 사회와 현실적인 사회 사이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얘기할 것이 뭐냐면, 이 중국 철학의 두 뿌리예요. 중국 철학의 두 뿌리는 구류 십가에서 지금 남아있는 것은 유가하고 도가인데, 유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예약 제도예요. 이 내용도 간단하게 얘기하면 얘는 신분 질서를 나타냅니다. 신분 질서. 그리고 악은 음악을 표현되는 건데, 음악은 서로 다른 음들이 다른 소리를 내면서 조화를 이룬 것처럼 여기도 이제 사회에 서로 신분이 다른 사람들이 서로 조화롭게 살아가는 모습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기본적으로 차별이 심합니다. 이게 유학이에요. 유학을 무슨 보편적 사랑같이 해석하는데 요즘 글을 보면 본래 유학에는 보편적 사랑이 없어요. 그래서 유학 자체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학 같은 경우는 이제 노나라, 공자의 나라라고 그러잖아요. 노나라를 중심으로 이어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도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제나라 하고 초나라로 이루어졌는데 이쪽은 이제 북방이에요. 이쪽은 남방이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강태공이 나라고. 근데 이 제나라하고 노나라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 노나라 같은 경우는 그 사회의 풍속을 바꿔버려요. 제도, 사회 규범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그런 방식으로 천하를 다스려요. 그러나 그에 비해서 제나라 같은 경우는 그 나라의 풍속을 따라줍니다. 그래서 이쪽이 중심이 뭐냐면 농업이에요. 이쪽의 제나라 같은 경우는 상업입니다. 이게 중국이라는 나라, 전통적 중국이라는 나라가 청나라 때까지 나라가 망하는 과정이 농업국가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재물에 대한 그 아주 비판들, 우리나라 뭐 박지원 선생 뭐 양반전 같은 데 글 보면은 뭐 돈을 더러운 것이라고 해가지고 젓가락으로 짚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그것은 철저하게 유학이 보여주는 농업 중심의 모습들이에요. 그리고 돈을 우습게 하고 천하게 이렇게 대하는 방식들. 지금도 우리 사회에 그런 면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근데 그와 다르게 제나라는 상업을 이렇게 중시하고 그래서 사회가 이렇게 역동적으로 잘 변화합니다. 근데 이쪽은 그러지 못해요. 매우 보수적으로 이렇게 변화하고 돼 있습니다. 그게 이제 두 사회의 차이인데 결국은 뭐냐면은 이 백금이 이제 노나라 그 주공단의 아들 백금이 다스렸는데 이게 종법 예교 질서를 통해서 천하를 다스리는 방식이고 이쪽은 그런 거하고는 달리 여기는 그래서 뭐예요? 이쪽에 이제 노나라 같은 경우는 혈연 관계가 굉장히 강조됩니다. 주나라 문화가 망할 때까지 혈연 관계로 쭉 흘러와요. 지금도 그러죠? 우리 사회도 아주 병폐 중에 하나가 뭐예요? 우리가 남이가 하는 것, 지역적인 것, 그 다음에 혈연적인 것, 또는 지방 나누고 하는 것들, 학연, 지연, 혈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이 자체가 뭐냐면 뿌리는 제가 볼 때는 여기 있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이렇게 끼리끼리 해먹으려고 하는 버릇. 그래가지고 자기하고 조금만 다르면은 배척해버리는 문화. 이쪽에 뿌리가 매우 깊습니다. 근데 거기에 비해서 여기는 자유롭게 이렇게 변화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그 뭡니까 그 상하 질서 이런 식으로 엄격하게 신분 질서를 강조하는 것, 그런 것들은 좀 부족해요. 별로 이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기 초나라는 이제 남방 이제 도가 철학의 뿌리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기본적으로 2장 고대 중국인의 종교관념 부분 지금 53쪽까지 마쳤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로 마치겠습니다.